안녕하세요. 김미희TV의 김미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성남 사는 청년입니다.
오늘도 청년 게스트를 모셔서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원구 맛집을 찾아서 미희의 희슐랭 가이드 세 번째 이야기. 그럼 가시죠.
가시죠.
오늘 온 식당은 1991년부터 지금까지 이어온 30년 된 맛집입니다. 이름은 춘천 원조 닭갈비라고 하고요. 금광일동 주민센터 맞은편에 있습니다. 대표적인 음식은 치즈 닭갈비와 쟁반국수인데요. 오늘은 둘 다 먹어보겠습니다.
야,
와, 여기 닭갈비를 이렇게 다 볶아서 오셨는데 여기 치즈 사리를 시켰더니 사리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멋있어요.
네. 그러니까요. <laughs>
<laughs> 아, 사장님이세요? 네. 아, 예. 안녕하세요.
이게 또 닭갈비집에서는 냉국이 사실은 포인트거든요. 약간 매콤하고 그렇게 뜨거운 맛을 냉국으로 잡아주는.
식혀주는, 네.
그쵸?
이 미역이나 이런 해초류가 면역을 또 증강시키고 독소를 또 빼주고, 응?
네. 그거 저번 편에도 하신 것 같은데. <laughs> 항암에 좋다고. <laughs> 네.
<laughs>
이 또 치즈랑 같이 곁들여 먹어야지 사실은 제맛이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묻혀가지고.
찍어서. 나도 그럼 한번 먹어볼까? 자, 야.
<laughs> 이게 왜 맛집인지를 알 것 같아요.
<laughs>
이게 양념이 보통 우리가 닭갈비집을 가면은 호불호가 갈리는 양념이 있어요. 요거는 진짜 딱 호불호 갈리지 않는 맛이거든요.
아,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.
그쵸?
싸 먹어볼까?
좋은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치즈를 발라서 여기다가 이렇게.
맛있어요?
네.
이게 또 한 입만이라는 그 챌린지인데 개그맨 김준현 씨 아시죠? 그 사람이 이제 많이 한 거거든요.
그걸 한 입에 다 넣고 언제 씹어요? <laughs>
자, 의원님도 한번 최대한 많이. <laughs>
닭갈비집에서 파는 쟁반 막국수를 좋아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.
의원님 한번 면치기 보여주시죠.
야채. <laughs> 자.
<laughs> 이번에 안 들어가시는데요, 면치기가? 안 되세요? 제가 경건한 마음으로 면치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조합이 상당한데요?
이건 좀 따뜻한 음식, 이건 찬 음식.
그렇죠.
서로 조화롭게. 이어 뚜껑을 열어요. 이렇게 볶음밥을 많이 먹어봤어도 여전히 자영업하기 어려운 이 사회를 저 김미희가 바꾸겠습니다. 얼마 전 저는 기자회견에서 성남시가 운영하는 상가의 임대료 인하를 요구했고 성남시는 이것을 받아들였습니다. 곧 실행될 예정입니다. 중원구 맛집을 찾아서 미희의 희슐랭 가이드는 계속됩니다.